자 반갑습니다 오늘도 타바타 다섯번째 시간 벌써 다섯번째 시간이라 됐습니다 어, 지난 시간에 하체 그리고 어, 허벅지 허벅지와 아, 하체와 엉덩이 쪽 지금 공략을 했는데요 어, 많이 지금 알배긴 학생은 혹시 없는지 지금 궁금합니다 지금 촬영을 좀 전에 타바타 네번째 걸 찍고 지금 다섯번째 지금 바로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 건데 어, 그만큼 좀 힘들 것 같아요. 다섯 번째께 좀 이번에는 전체적인, 음, 전체적인 신체 어, 활동, 어 전체적인 근육을 활, 활용하는 어, 그런 타바타를 좀 진행을 할 건데 잘 따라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타바타 다섯 번째 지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푸쉬업입니다. 푸쉬업. 푸쉬업. 가장 기본적인 거죠? 자, 두 번째. 버피입니다 버피 두 번째, 버피 자, 세 번째 플랭크 크로스키, 플랭크 크로스키. 네 번째 리버스 플랭크입니다. 리버스 플랭크. 그냥 이 자세를 버텨 주시면 하면 됩니다. 자, 다섯 번째 하프 스쿼트 템입니다. 하프, 하프 스쿼트 템! 하... <목소리> 하... <목소리> 자, 여섯 번째! Side of in the side of eh? Took a my I brought my guide and my guitar. All my friends are all gone, but this manicure is gone. People still think I'm a star. I walked around downtown. I met some fans on Lafayette. They said, tell us how to make it guys we real. And then the I to me. Ah. So. 7th place. 런지 두 니키입니다. 런지 두 니키. <목소리도> 아. 여덟 번째. 사이드 스텔스 크로스입니다. 사이드 스텔 크로스. 자 이번 하... 하... 자 이번 시간에는 전신을 활용한 아 어, 너무 힘들어요 전신을 활용한 타바타를 좀 진행을 했는데요 어... 지금 선생님처럼 이렇게 좀 호흡이 가파르게 올라와야지 정상인 것 같습니다 어 저도 지금 너무 힘들어갖고 아지껏 어, 처음부터 현재까지 했던 타바타 중에 제일 힘든 타바타 종목이 아니었나 생각이 됩니다. 뭐, 팔에도 많이 들어갔고, 허벅지, 가슴, 전체적으로 지금, 어, 펜션이 와있는데요. 어, 우리 광주중 학생들도 따라해서 체력을 좀 늘리는 시간을 가졌으면 합니다. 자, 이번 시간도 수고하셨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만나겠습니다.